돈이 많아도 마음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예. 능력 많은 삼손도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능력 받았네, 안 받았네, 나는 아무것도 없네, 나는 가진 것도 없네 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공주고 귀한 존재들이에요. 이걸 깨닫는 순간 게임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가는 거예요. 그 절차를 밟아서 이끌어가는 게 누구예요? 헌신 예배드리는 임원들일 거예요. 이게 후배들 잘 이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선배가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후배는 기뻐 뛰며 가요. 왜? 선배가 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도 저렇게 돼야 되지. 저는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나도 금종을 한번 울려봐야지. <laughs> 이렇게 목표를 삼고 가요. 그러면서 말씀하는 걸 잘 듣고 어떻게 말씀을 전하는지를 보고 듣고 경험하고, 그러면 그게 제 것이 되니까 저도 마지막에서는 한 번 정도는 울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여기는 매번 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땡, 땡 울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교회도 지금 금종이 울렸으면 좋겠다. 오늘 목사님 불러주신 분 제가 너무 기뻤어요. 골든벨 치는 곳에서 골든벨 한번 날려봤으면 좋겠는데 골든벨 날렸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성숙한 분이시면 제 말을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혹여 제 말이 이해 안 되시면 계속해서 우리 골든벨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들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설교가 좀 길어졌네요. 그렇죠? 뭐가 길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송이꿀처럼 달게 느껴지게 해주세요 라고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으로 살 수 없잖아요. 학위로 살 수 없어요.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성공으로 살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아름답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니까. 이제 게임 끝난 거죠? 그러면 나는 이제 이 교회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각 파트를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자체가 헌신입니다. 생각 자체가 헌신이에요. 그리고 실행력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래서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바로 임원들이 힘써 주셔야 돼요. 임원들이 앞에서 쫙쫙쫙 밀어주시고 비전을 제시하고 그 길을 이끌어 가신다면 진정한 헌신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길어. 오늘 이 시점을 before라 삼으시고 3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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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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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5개년 계획 잡았을 때 우리 여전도회, 선교회가 어떤 모습 발전되고 변화되었는지를 기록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 역사가 되어져서 여러분 삶에 멋있게 우리 선교회가 이 교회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어떠한 영향 속에서 어떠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지, 와, 진정 멋있었어. 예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멋있었어. 우리 헌신하는 이 삶이 참 행복했어 라고.